『人情の曲』を男これから流されるの音を聴いて、の曲のイントロで、どの曲なのかタイトルを正確に言わなくてはいけません。 네, 문제를 듣고 정답을 아는 멤버는 정답 버전을 누르고 제목을 말씀해 주시면 되고, 정답이 경우 니면대게됩니다네문제를聞い 네, 正解が分かったメンバーはブザーをして曲のタイトルを言ってください正解の場合 네. 2点で間違った場 정답을 맞힌 멤버는 거기 무대 뒤에서 대기해 주시면 되고요. 여섯 명 모두 다 맞춰야 됩니다. で正解を出したメンバーはその僕たちの椅子の後ろに立っててください6人のメンバーがあみんなが当てないとダメですパスは1回までできますボンペメの皆さんもぜひ聞いて心の中で当ててみてくださいねはいヒントください、はい <laughs> バイクで行っちゃダメでしょじゃあそれじゃ MS イントロクイズ問題お願いしますああ 맞추면되요 아, 아 네. 맞춰주세요. 아, 네. 제목 맞춰주세요. 아, 네. 제주세요 아, 아, 네. 제 아, 네. 제요 아, 맞 아, 맞 아, 아, 네. 제목 맞 아, 네. 제 아, 니제존맞춰주세 아, 아, <Name. 마시는> <nive> <elég> <radas>

はいはい、でちょっといいますよは次じゃあ次の問題お願いします。ー、はい、ーーあーあ <laughs> <laughs> ですはいム <laughs> <laughs> これ,えこれもちょっと聴いてみましょうかう <music> 다해주 전부 전부 와かる. 하이. 지금 아, 지 아. 문제. 부탁주십사 아, 어? 아, 에? 두두이 아, 아, 이거 몰라? 게모르 에, 이 알리지 말안돼인 진짜로 하면 잖아팀 팀은. 소화뜨 아, 그거야? 아, 알지, 알지? 아, 일 <laughs> 리비너. <리빈어? 웃음> 대표님 나 아니야 잘다 아, 참... 아, 내가 어떡해. 네 포구가 시다

すいません。

이녀도 장이가실수했습니 오케이. 한번더니다 아. 안라맞아 예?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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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

아니이그저 없을 때한거 아니에요? 예, 그래. 괜아맞보이 그래? 그라 じゃあ、次はは個人戦でいきましょうかあ、あ、状態でですじゃみんな一緒に座った状態で <laughs> えいいて、ね、<laughs> 次の問題お願いします。

自分ちこってこは。<laughs> 네, 오늘도 기우정이 가또 같이 포토타임 한번 가져온 거. 네, 오늘도 이렇게 왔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앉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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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서 앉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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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왼쪽 왼쪽, 왼쪽 아 왼쪽 주로 동시지왼셋아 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자 하나 둘셋와 좋아 시하네 슬로건으로 커퍼 자 셋다 하나 둘셋